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사 에 가요, 와요, 다녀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가요는 명사 뒤에 붙어서 진행 방향이나 목적지로 이동함을 말할 때 사용한다. 명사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사람, 사물, 장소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등의 이름을 가리키는 말. 그래서 진행 방향이라는 건 이런 방향을 나타내요. 이렇게 방향, 이것을 방향이라고 해요. 그리고 목적지 같은 경우는 예문을 보면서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학교예요. 학교, 이 사람은 수진 씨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예, 학교예요. 학교. 이곳이 수진 씨가 가는 목적지예요. 목적지. 그래서 수진 씨는 학교에 가요. 수진 씨는 어디에 가요? 네, 학교에 가요. 어디에 가요? 학교에 가요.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교재 예문 보면서 들어봅시다. 조금 더 살펴보기로 할게요. 자, 들어봅시다.
명사 에 가요.
지금 어디에 가요?
회사에 가요. 다니엘 씨, 집에 가요?
아니요. 세종학당에 가요.
네, 잘 들어보셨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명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빈칸에 알맞은 말을 듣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듣고 써보세요.
1번. 잘 듣고 대화를 완성하세요. 1. 마크 씨, 지금 집에 가요?
네. 집에 가요.
2.
수아 씨, 오늘 뭐 해요?
옷가게에 가요. 3. 다니엘 씨, 세종학당에 가요?
네. 세종학당에 가요.
4.
지금 어디에 가요?
배고파요. 그래서 식당에 가요. 5. 어디에 가요?
화장실에 가요.
6. 유진 씨는 학생이에요?
아니요. 회사에 다녀요.
자, 이렇게 어떤 장소로 이동함을 나타낼 때 사용해요. 예, 에 가요, 에 와요, 에 다녀요는 어떤 장소로 이동함을 나타낼 때 사용해요. 그럼 언제 와요, 언제 가요, 언제 다녀요 써요. 예, 봅시다. 자, 말하는 사람과 가까운 곳, 가까운 곳으로 이동해요. 말하는 사람과 가까운 곳으로 이동해요. 에 와요. 가까운 곳으로 이동해요. 그러면 에 와요가 돼요. 근데 반대로 먼 곳으로, 말하는 사람과 먼 곳으로 이동해요. 에 가요. 이렇게 에 가요가 돼요. 근데 다녀요는 한 번 가요, 한 번 와요가 아니에요. 계속 반복해요. 한 번 가요, 두 번 가요, 세 번 가요, 네 번 가요. 계속해서 가요, 와요를 반복할 때 다녀요 라고 말해요. 여기에서 보듯이 회사는 한 번 가요? 아니에요. 계속 아침에 가요, 저녁에 집에 와요. 그래서 회사 같은 경우는 회사에 다녀요 라고 말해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학교, 세종학당, 학교에 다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학교에 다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요거 구분해서 잘 사용하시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볼게요. 자, 이번 그림은 여러분 요런 게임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사다리 게임이라고 해요. 사다리는 이렇게 높은 곳에 그냥 올라갈 수 있어요? 못 올라가요. 의자로도 안 돼요. 더 높은 곳이에요. 이렇게 높은 곳을 올라갈 때 이런 도구를 사용해요. 이것을 사다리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다리처럼 이렇게 그 게임 방법인데 사다리 그림을 그려놔요. 근데 요 발을 짚고 넘어가는 요 지지대를 이렇게 무작위로 그려 넣어요. 그래서 요 사다리를 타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타고 가게 되면 이제 거기에 도착하는 곳에 나온 것이 내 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에 메이 씨는 어디에 가요? 이렇게 나왔죠. 한번 봅시다. 메이 씨 사다리를 타볼게요. 자, 네. 예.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네, 세종학당이에요. 메이 씨는 어디에 가요? 세종학당에 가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유진 씨 가봅시다. 유진 씨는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파란색으로. 짠짠짠, 짠짠짠, 짠, 아이고. 짠, 짠, 짠. 어디예요? 예, 커피숍 또는 카페라고 말해요. 그래서 유진 씨는 어디에 가요? 카페에 가요. 커피숍에 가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나머지도 계속 해보시도록 할게요. 자, 다음 봅시다. 자, 예, 집이에요. 어디에 가요? 집에 가요.
어디에 가요? 공원에 가요. 어디에 가요? 바다에 가요. 어디에 다녀요? 회사에 다녀요. 어디에 가요? 회사에 가요. 어디에 가요? 산에 가요. 어디에 가요? 편의점에 가요. 어디에 가요? 학교에 가요. 어디에 가요? 식당에 가요. 어디에 가요? 교회에 가요. 어디에 가요? 동물원에 가요. 계속 연습해 보세요. 다음 봅시다. 예, 장소에 가다, 가요로 활용할 수 있어요. 에 가요. 기본형은 에 가다지만 에 가요로 활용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집에 가요, 식당에 가요, 마트에 가요, 병원에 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보고 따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학교에 가요. 카페에 가요. 은행에 가요. 약국에 가요. 다음, 교실에 가요. 화장실에 가요. 노래방에 가요. PC방에 가요. 산에 가요. 강에 가요. 바다에 가요. 예, 하늘은 생략할게요. 하늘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그래서 하늘은 생략하고, 여러분 PC방 알아요? 예, PC방은 컴퓨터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친구들 여러 명이서 게임을 하고 싶어요. PC방에 가요. 예.